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이라고 하는 거는 이 당뇨병의 합병증 중에 하나예요. 합병증 중에서도 이제 미세혈관 합병증에 해당을 합니다. 혈관 합병증. 이 미세혈관 합병증에는 뭐 신경병증이 있고요. 또 뭐 안병증이 있고, 또 이제 콩팥 쪽의 병증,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신경병증 중에서도 이제 자율신경병증이 아니라 말초신경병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. 이제 신경에 이상이 생기는 거죠. 이게 이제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. 사실 뭐 어떤 경우에는 이게 가장 고통스러운 그 당뇨의 합병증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 이게 아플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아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통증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이 통증은 조절이 굉장히 힘듭니다. 우리가 뭐 어디 아파서 근육이 아파서 뭐 마사지 받거나 뭐 타이레놀을 먹거나 뭐 이러면은 좀 좋아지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아니에요. 이거는 신경 자체가 뭔가, 이게 뭐 어디가 아파서 아프다기보다 이 신경 자체가 아픔을 느끼는 그런 어떤 아픔입니다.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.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데요. 뭐 이게 화끈거린다. 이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화끈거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은 것 같고, 또 뭐 이게 화끈거린다의 다른 표현인 것 같기도 한데, 뭐 전기가 오는 것 같다 라고 하기도 하고, 칼로 뭐 확 이렇게 베는 것 같다 라고 하기도 하고, 또 시리다, 시린 것도 많아요. 시리다. 그러니까 이빨 시리듯이 이제 이 피부 뭐 이런 어디가 이제 시린 거예요. 굉장히 고통스럽죠. 또는 이제 이게 꼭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 아픈 게 아니라 뭐가 닿으면은 이게 뭐 아이쿠 이러면서 갑자기 확 아프고 이런 거 있죠. 그런 게 오기도 합니다. 뭐 이제 예로는 뭐 이불 같은 거, 이불 우리 덮고 자야 되잖아요. 근데 이불 덮을 때 갑자기 이제 이게 너무 아픈 거, 뭐 이런 게 있으면 굉장히 고통스럽겠죠. 예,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고요. 만약에 이제 안 아프다고 해도 이게 저릿저릿하고요. 저릿저릿하고 아니면 감각이 없고, 이 감각이 없는 것도 굉장히 이게 고통스러운 겁니다. 어디 뭐 하는데 감각이 이게 없는 게 편한 게 아닙니다. 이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고요. 아니면 그냥 아예 경련으로 오기도 해요. 경련으로. 이게 뭐 계속 경련을 한다는 게 아니라 이게 경련이 타타닥 이렇게 이제 좀 오고 좀 일정 기간 동안 뭐 이렇게 이제 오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이 이렇게 이제 온 게 의심이 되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면은요, 일단 발을 보셔야 돼요. 발. 발 진찰을 하셔야 돼요.
이건 뭐 꼭 병원에 가서 하지 않더라도 본인이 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발을 이렇게 앞뒤를, 양쪽 발이니까 앞뒤를 갖다가 잘 보면서 어디 뭐 상처 난 데가 없는지. 왜냐하면 이 신경병증이 오면 이거 자체로도 문제인데 여기 이제 발에 큰 이제 구멍이라기보다는 궤양 같은 게 있는데도 이걸 못 느끼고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 이제 큰 문제가 되거든요. 이 발이 이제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. 이게 잘 치료도 안 되고요. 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당뇨 환자에 있어서는. 이제 이걸 검사를 만약에 한다면은요, 우리가 이제 쓰는 필라멘트 같은 거 있어요. 필라멘트. 이건 이제 일반 병원에는 잘 없고, 좀 당뇨를 이제 당뇨 환자가 많거나 이걸 좀 전문으로 하는 그런 병원에 가면 요런 검사를 뭐 하는데도 있고 그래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점을 좀 몇 개 찍어 가지고요. 이렇게 발에다가 이제 점을 좀 찍어 가지고, 이거 뭐 점을 찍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숙련된 기술자가 여기를 딱 찔러 보는 거죠. 이렇게 딱딱딱. 이거 앞에도 하나 있어요. 그래서 10개의 점인데 10개 점을 이 필라멘트로 10g짜리 필라멘트로 이렇게 찔러 봅니다. 찔러 봤을 때 4개 이상에서 감각을 느끼지 못하면 그거는 일단 신경병증이 어느 정도 왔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제 궤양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뭐 검사는 이렇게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뭐 생략을 하고요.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? 치료. 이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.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, 혈당 조절이에요. 혈당 조절. 혈당 조절만 잘 돼도 이게 좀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일단 아프니까 그 아픈 거에 대해서 좀 조절을 해 드리는 게 좋죠. 이 통증이 있는 경우. 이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어떤 약을 쓸 수 있냐면은요, 굉장히 다양한 걸 쓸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보통 그냥 아프다고 하면 타이레놀 같은 거 먹잖아요. 근데 이 타이레놀은 별로 사실 큰 효과가 없어요. 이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이 신경병증성 통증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뭐 어디 근육이나 이런 뼈 뭐 이런 게 아니라 이 신경 자체가 뭔가 문제가 생겨서 아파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신경 자체에 작용하는 약을 써야 됩니다. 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제 가바펜틴 같은 거예요. 가바펜틴, 프레가발린 이런 게 있는데요. 얘는 뭐냐면 이 신경 있죠. 신경을 대충 이렇게 그릴게요. 이렇게 신경이 이렇게 이제 생겼다고 치면은요, 여기서 이렇게 이제 신경 전달 물질이 이렇게 전달이 되거든요. 여기 신호를 받아가 쭉 이렇게 전달되는 거라고 치면은 이런 데서 이상하게 자꾸 통증 유발 물질이 나오는 거예요. 통증을 느끼게 하는 그런 걸 좀 억제해주는 약입니다. 얘가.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이게 이제 칼슘 통로.
이 어떤 한 subunit을 이제 억제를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뭐 substance P라든지 뭐 glutamate라든지 이런 이제 이 통증을 전달하는 물질이거든요. 그런 게 안 나오도록 이렇게 좀 차단해주는 역할. 이게 좀 효과가 좋습니다. 이런 약들이. 아니면은 그냥 이 항우울제를 쓰기도 해요. 이 항우울제를 쓰는 거는 이게 우울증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. 이거 우울증하고는 다르죠. 물론 이제 이 당뇨병이 오래되면 우울증이 같이 동반되기도 합니다. 근데 일단은 이 신경병증에 쓰는 항우울제는 이 신경에 작용하기 때문에 쓰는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주로 뭐 이제 돌룩세틴 요런 게 이제 허가가 나 있어요. 돌룩세틴이란 게 허가가 나 있고, 또 이제 3환계 항우울제, 그다음에 이제 벤라팍신 이런 건데, 뭐 3환계 항우울제는 전통적으로 계속 좀 써왔던 우울증에 썼던 약이고요. 얘네들은 뭐 하는 애들이냐면 이게 이제 세로토닌하고 노르에피네프린의 재흡수를 억제하는 약이에요. 그러니까 재흡수를 억제하니까 요런데 이제 많이 이제 분포하겠죠. 이런 세로토닌이나 노르에피네프린이. 그렇게 되면서 통증이 좀 완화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이게 항우울 효과도 있기 때문에 조금 이게 진정되는 효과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또 진통제를 쓰기도 합니다. 진통제. 근데 단순한 진통제가 아니고요. 조금 이제 오피오이드 계열, 조금 이제 진정 효과가 있는 걸 좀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굉장히 강한, 사실 마약성 진통제입니다. 마약성 진통제인데 요럴 때 쓰는 거는 뭐 중독이 되지는 않죠. 그래서 뭐 트라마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옥시코돈 같은 경우에는 그 암 환자들 암성 통증 조절할 때 써요. 사실 암성 통증도 이 신경통 비슷하게 이제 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항경련제도 씁니다. 항경련제. 이 항경련제라는 게 결국 좀 약간 진정 효과가 있는 약들이거든요. 뭐 토피라메이트라든지 아니면은 뭐 라모트리진. 근데 라모트리진 같은 경우는 이 스티븐 존슨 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조심해서 이런 좀 진정 효과가 있는 항경련제를 쓰기도 하고요. 이 항경련제는 결국은 이거는 소듐 채널이에요. 나트륨 채널. 이게 결국은 이제 다 신경에 작용을 하는 약이죠. 요런 이제 약을 먹는 약이에요. 다 먹는 약 쓸 수가 있고요. 이제 바르는 거. 바르는 약에는 이제 두 가지 있습니다. 이제 캡사이신 크림. 캡사이신 크림이라 그래요. 이게 이제 고추의 매운 성분이거든요. 얘를 좀 발라주면 조금 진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건 근데 이거 아주 뭐 효과 큰 것 같지는 않아요. 뭐 일부 이제 이거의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아주 그렇게 <laughs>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난다? 저는 뭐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차라리 이제 이게 나은데요. 리도케인 이제 성분인데 이거 마취하는 패치예요. 마취하는 패치. 이제 너무 이제 통증이 심한 부위가 이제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살짝 거기를 좀 신경을 못 느끼게 해주는 거죠. 얘도 사실은 이 소디움 채널 요쪽 차단하는 건데 어쨌든 요렇게 좀 일시적으로라도 가라앉혀 주면은 조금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 어떻게 이 진단을 하고 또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